지난 뉴캐슬과의 경기에서 무승 행진을 끊어냈으니 이제 다시 연승 행진을 시작할 시간이지 않겠나? 마침 상대는 강등권을 허덕이고 있는 노팅엄 포레스트. 깔끔한 승리와 함께 챔스권에 진입할 수 있겠지? 행여나 맨시티가 다음 경기에서 진다 해도 득실차로 인해 토트넘은 여전히 5등이겠지만 그래도 계속 이기다 보면 챔스 진출까진 가능하지 않겠습니까? 10경기 연속 무패를 달리다가 5경기 연속 무승을 달렸으니 이제 다시 10경기 연속 무패를 넘어 연승을 달릴 시간! 만에 하나 10연승을 기록한다면 챔스가 뭐야? 우승 경쟁까지 쌉 가능이란 말이지!
10연승은 나중에 생각하고 일단 2연승에 집중해야 하지 않겠습니까? 노팅엄을 강팀이라고 볼 순 없겠지만 지난달엔 프리미어리그의 다크호스라 불리는 아스톤 빌라까지 잡은 팀인데 다크호스를 잡은 다크호스라면
그래봤자 8년 연속 10골 이상 넣고 있는, 심지어 이번엔 20골 이상도 가능해 보이는 두 자릿수 득점 전문가 손흥민이 버티고 있는데 토트넘의 승리확률이 압도적으로 높지 않겠나?
거기다가 고작 13경기 만에 지난 시즌 득점의 3배를 넣어버린 저 히샬리송의 폼이 제대로 살아났으니
지난 시즌 득점의 3배라니? 자넨 이제 고작 3골밖에 못 넣지 않았던가?
아이 뭐 제 입으로 이런 말하기 민망하지만 지난 시즌엔 한 골밖에 못 넣었지 말입니다.
아무리 케인의 백업이었다 해도 명색이 900억짜리 선수라는 녀석이, 명색이 브라질의 원톱이라는 녀석이 10골도 아니고 한 골을 넣었다고?
이거 어째 꾸역꾸역 우참을 하고 계신 것 같은데 진짜 몰라서 물어보시는 겁니까? 일부러 모르는 척 하시는 겁니까?
원래 모르는 척 한 번 더 상기시켜줘야 두 배로 열심히 뛰게 되는 거 아니겠나? 아무튼 지난 경기 멀티골에 힘입어 어느새 3골 3도움이라니 이 정도면 더 이상 브라질산 비둘기라 부르지 말고 브라질산 깨비참이라 불러줘야 하지 않겠나?
어디 봉황이나 불사조라면 모를까? 깨비참이 뭡니까 깨비참이? 아무튼 골반 수술을 마치고 돌아오자마자 멀티골! 제가 어째서 브라질의 원톱인지 제대로 증명해냈으며 흥민이 형 역시 원래 자리로 돌아가시면서 폭발력이 한층 더 올라가셨죠. 이제야 비로소 케인 선배의 공백을 메꿔낸 브라질의 깨비참, 아니 브라질의 불사조 히샬리송이 부활한 이상 어지간한 수비 가지고는 토트넘의 공격을 막을 수 없을 겁니다. 뭐 한 경기만 가지고 모든 걸 판단할 순 없겠지만 지난 경기의 움직임만 놓고 보자면 확실히 9구에서 비존으로 진화한 것 같긴 하더군. 흥민이 형까지 이러실 겁니까? 누누이 말씀드렸지만 전 피존이나 깨비참이 아닌 불사조에 가깝다고 볼 수 있으며
두두형이 두트리오로 진화한 건 다행이지만 그래도 스트라이커 자리는 흥민이 형이 더 낫지 않겠습니까? 선발은 존슨, 손흥민, 쿨루셉스키 쓰리톱으로 고정하고 뚝배기를 비롯한 전술의 변화가 필요할 쯤에 샬샬이 형을 조커로 쓰는 게,
셉셉이 니가 공미로 뛰기 싫은 마음은 알겠는데 지난 경기 평점만 놓고 보자면 내가 9점을 받으며 흥민이 형에 이어 2등이었던 거 알지?
그래봤자 이제 겨우 3골밖에 못 넣었는데 주전 자리가 가당키나 하겠습니까? 꼴랑 한 경기 골 세탁한 거 가지고 10골이나 넣고 있는 흥민이 형을 밀어내는 건.
흥민이 형은 애초부터 스트라이커가 아니시잖아. 그동안 나 때문에 억지로 뛰어오던 자리에서 이제야 측면으로 보내드릴 수 있게 되었는데 측면으로 가면 도움을 올리고 중앙으로 가면 득점을 올리고 나로서는 어디에서 뛰든 간에 그게 상관이 없는걸. 주장으로서 저의 부담을 덜어주시라는 마음은 알겠지만 저라고 언제까지 케인 선배의 공백을 형한테 떠넘길 수 있겠습니까? 이제부턴 제가 확실하게 책임질 테니 뭐 그렇게까지 자신 있어 한다면 널 믿고 측면으로 돌아가는 것도.
그치만 고작 16경기 만에 무려 10골이나 넣지 않으셨습니까? 지금의 페이스라면 득점왕도 가능해 보이는데 홀란드를 따라잡기 위해서라도 계속 중앙에서 뛰시는 게 낫지 않을까요?
셉셉이 넌 좀 빠져있지? 요즘 한국 팬들 사이에서 아우 페리시에 이은 아우 클루스버스키란 말이 나오고 있다는 거 몰라?
예전과 달리 패스보단 직접 슈팅을 때리는 경우가 많아지면서 셉셉이 저 새끼 탐욕 보소, 우리 흥민이한테 양보 안 하고 뭐하는 거야? 라는 말이 나오고 있다고.
요즘 제가 없으면 돌아가지 않는 게 토트넘의 공격인데 도대체 그분들은 축구를 보기나 하신 겁니까? 경기는커녕 하이라이트도 보지 않고서 그저 손흥민에 대한 반응만 궁금해하시니까 국뽕 유튜브에서 날조한 사실이 진짜라고 믿는 거죠?
어찌됐든 흥민이 형한테 주는 패스 횟수가 줄어든 건 사실이지 않아? 솔직히 공미 자리도 메디슨이 없으니까 뛸 수 있는 거지. 계속 주전으로 남고 싶다면 스트라이커가 누가 됐든 신경 끄고 존슨이랑 오른쪽에서 경쟁이나 하란 말이야. 이거 원 경쟁자 없는 사람은 서러워서 살겠나. 아무튼 히샬리송 니가 지난 경기 같은 활약을 이어갈 수만 있다면 나 역시 좌측으로 가는 게 팀 전체에 도움이 될 수 있겠지. 지금 내게 간절한 건 득점왕이 아니라 우승. 네가 지난 시즌 3배를 넘어 30배만큼 골을 넣어준다면 우승 못하는 게 이상하지 않겠나? 아이 그래도 30배라면 자그마치 30골인데 흥민이 형도 못 올라보신 30골 고지에 제가 오를 수 있겠습니까?
흥민이 형은 최소 20골 이상, 셉셉이 역시 최소 10골 이상, 두 명의 윙어가 합쳐서 30골 이상 넣을 예정인데 최전방 공격수가 그것보다 많이 넣어줘야 우승 경쟁의 명함이라도 내밀 수 있지 않겠습니까?
아무리 부주장이라 해도 수비수 나부랭이는 빠져있지. 득점에 득제도 모르면서 어디 공격수들 얘기하는데.
죄송하지만 저 역시 샬샬이 형과 마찬가지로 3골째 넣고 있습니다만.
그거야 난 수술을 받는 바람에 너보다 적게 뛰었으니.
죄송하지만 저 역시 샬샬이 형과 마찬가지로 13경기를 뛰었습니다만.
퇴장 징계랑 어쩔 수 없는 부상이 같아? 허구한 날 퇴장이나 당하면서 카드나 수집하고 있는 자식이 어디 스트라이커 자리가 쉬운 줄 알고.
흥민이 형한테는 그렇게 쉬워 보일 수가 없던데 샬샬이 형은 아니신가 보네요. 하긴 뭐 그렇게 어려우니까 지난 시즌 리그 전체를 통틀어 딱 한 골만 넣으셨겠지.
이제부터 지난 시즌 얘기는 내 밑으로 금지라는 거 몰라?
제가 비록 나이는 샬샬이 형보다 한 살 적어도 직급은 훨씬 높다는 거 아시죠? 하긴 뭐 그걸 아는 양반이었다면 리그에서 한 골밖에 못 넣었을 리가 없지.
네가 부주장에 오른 건 이번 시즌부터이며 그게 내가 한 골밖에 못 넣었던 거랑 무슨 상관이 있다는 거야? 어찌됐든 내가 어째서 제주스를 밀어내고 브라질의 원톱을 차지하고 있는지, 어째서 나 히샬리송을 믿고 케인 선배를 보낼 수 있던 건지 다들 모르고 있나 본데 앞으로 똑똑히 지켜보라고. 짠돌이 회장 다니엘 레비가 900억이나 쓰게 만들었던 사나이가 누군지, 토트넘의 첫 번째 우승을 안겨다줄 최전방 공격수가 누군지, 전세계 축구팬들은 물론 축구의 축제도 모르는 갓 태어난 아기들까지 나 히샬리송의 이름을 모르는 사람이 없도록 확실하게 각인시켜 줄 테니까.